자, 그 다음 돌로마이트. 자, 돌로마이트. 자, 돌로마이트도 한번 볼까요? 돌로마이트 어디 있었어요? 자, 돌로마이트에 있는 이쪽에 diopside. Diopside가 어디 있냐 하면 돌로마이트에서 이쪽에. 그렇지. 요거잖아요. 야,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자, 딱 투이석. 예, 투이석의 분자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좀 생각, Ca, Mg, Si2, O6. 이게 투이석이요. 오, 투이석 볼까? 야, 그건 뭐지? <laughs> 자, 한번 보세요. 자, 망치로 탁 치면 나오는 게 있어요. CaO, MgO 두 분자의 SiO2. 세상에. 예. 한번 따다닥 맞춰보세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요. 기가 막히죠? 자, C, Ca, 칼슘, 마그네슘 됐죠? 실리콘 2개 됐죠? 산소 6개, 어? 그렇죠. 4개, 2개, 2개, 6개 됐죠. 예. 자, 그러면, 자, 일단 pyrophyllite. Pyrophyllite. 자, pyrophyllite도 한번 볼까요? Pyrophyllite 어디 있었어요? 야잖아. 그 분자식 모르고는 뭐 방법이 없어. Pyrophyllite 말고. 자, 그 전에 내가 하나를 볼게요. 구조화됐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가를 그 중에 하나를 내가 보여줄게요. 이런 분자식들이 있어요. 알루미늄, 이건 적어놓으세요. 알루미늄 두 분자하고 SiO2. 자, 이게 파란색 줄게요. 알루미늄 두 분자하고 SiO4 세 분자가 결합되어 있는 거예요. 자, 요거 그대로 4개 그대로 적어보세요. 암석학이 얼마나 간단 명료한 학문인가 보여줄게요. Al2 SiO4 3, Al2 SiO4 3, Al2 SiO4 3. 어이, 4개나. 뭐 또 동일하고 뭐 이렇게 카피를 해? 예. 갖다 붙여보세요. 뭐, 전기합 따져줘갖고 보세요. 자, 이게 뭐 있어요? 자, 마이너스 4잖아요? 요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10이잖아요? 알루미늄 두 개면 플러스 6이죠. 그러면 뭐죠? 플러스 얼마 와야 돼요? 플러스 6이 와야 되잖아. 자, 양이온 중에 플러스 6 만들어져 보세요. 이제 뭐든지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좋아하는 마페, 마그네슘 3, 그 다음에 Fe3, 그 다음에 망간 3, 그 다음에 뭐냐면 Ca3.
예. 이런 암석이 있어요. 이 암석을 전부 다 통칭해서 부르는 이름이 뭔지 알아요? 이게 garnet이에요. 그 보석도 되잖아요. Garnet. 이게 바로 우리나라 석류석. 예. 그래서 뭐냐면, 자, 암석을 하면 조심해야 돼요. 따라서 석류석군. 석류석군이에요. 그룹이에요, 그룹. 무슨 말 알겠어요? 무지하게 많아요. 근데 분자식은 거의 같아요. 아, 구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다 고유명사들이 있어요. 그까지는 뭐 너무 복잡하니까 안 해도, 이게 garnet이에요, 이게. 이게 garnet이고, 이게 석류석이요. 석류석 하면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다고 아셔야 돼요. 각각 이름들이 있어요.